자, 보자. 문제부터. 문제가 x 플러스 y 어, 더하기 일은 영 이런 직선이 있고, 그리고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영 이렇게 있는데, 요 두 놈의 요 두 놈의 교점을 지난대. 어? 자, 교점을 지나고 지나고 어? 지나는 직선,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그런 직선이 있어. 요 두 놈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근데 그 직선과 요 직선과 원점이 있는데, 원점. 그 원점에서, 그 직선과 원점에서 거리에, 음? 뭘 구하라 하냐면은 그 거리에 최대값을 갖다가 구하라. 이게 문제야. 그치? 자, 최대 최소 문제 유형이 자주 여러분한테 나오는데, 그치? 자, 일단 최대 최소 우리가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구하는 특별한 경우도 있어. 어, 특별한 경우도 있어. 근데 사실은 수학 전반에 걸쳐서 본다면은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구하는 어, 최대 최소 유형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유독 요 도형의 방정식 쪽에 많을 뿐이야. 알겠어? 그래서 일반적인 접근 방법은 우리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오히려 도형의 성질을 써서 푸는 문제가 좀 독특한 꼴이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대부분 뭐냐, 최대 최소가 나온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냐, 관계식의 모양을 보고 어떻게 구할지를 결정을 해줘야 되는 거야. 식의 모양을 놓고 최대값, 최소값을 어떻게 구할지. 그러니까 식, 식 모양마다 최대 최소 구하는 방법이 좀 달라진다는 거지. 그래서 이 최대값 구하라 라고 나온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부터? 관계식부터 완성을 해야 된다는 거지. 관계식부터. 어? 왜? 식의 모양마다 구하는 방법이 틀리기 때문에. 응? 관계식부터 완성한다는 거야. 그럼 관계식을 완성하고 나오면은 크게 우리가 몇, 몇 가지 유형이냐라고 하면은, 문제 조건에서 갑자기 주어진 조건을 위해서 식들을 완성해 보니까 부등식이 주어질 때가 있어. 응? 부등식이 주어진 경우. 주어진 경우. 이와 같은 경우는 그 부등식을 이용해 가지고 최대와 최소를 구하는 경우가 바로 부등식이 주어졌을 때, 즉 부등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꼴이지. 그치? 근데 이 꼴이 많지가 않고 사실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이, 이제 여러분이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이 바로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는 거야. 함수의 그래프를. 아직 우리는 함수를 이차 함수밖에 배우지 않았는데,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서 여러 종류의 함수를 배우면서 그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유형들이 대부분 주로 이루어진다 이거지.
이 문제 역시도, 이 문제 역시도, 자, 도형의 성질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 식을 완성해 보니까 이 문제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부등식이 아닌 함수가 등장하게 됩니다. 즉 정확히는 이차함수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이차함수를 이용해서 최대값을 갖다 구하라 라는 문제 유형이 되는 거야. 되겠니? 자, 이렇게 항상 식부터 최대 최소를 구하라 그러면은, 어, 구하고자 하는, 만약에 지금 여기서는 지금 뭐야, 거리의 최대값으로 봤으니까 거리의 관계식을 한번 완성해 본다. 그래 놓고 그 식의 모양을 보고 어떻게 풀지 결정한다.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야. 그렇다면 한번 문제를 가볼 텐데, 자, 문제에서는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은, 어, 요 두 놈의 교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인데 그 직선과 원점, 원점 뭐야? 영 콤마 영이지. 이놈의 거리를, 거리의 최대값을 갖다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 점과 직선의 거리의 관계식을 완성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점과 직선의 거리 관계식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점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을 쓰기 위해서는 직선의 방정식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요 두 놈의 교점을 지난다고 했지 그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주어지지 않은 꼴이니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뭐야? 우리가 이 직선의 관계식부터 완성해보자 이거지. 그러면 이 직선의 관계식을 어떻게 완성할 것이냐 이건데, 어떤 두 놈의 교점을 지나는 다른 직선을 갖다 구하라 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배웠잖아 우리 앞쪽에서. 가장 편한 게 교점 방정식을 이용하는 거야. 에 따라서 얘 우변 영의 꼴인지 확인하고 둘을 합치는 거지. 합쳐서 x 플러스 y 더하기 일 더하기, 그리고 k를 여기다 달아주지. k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영 이렇게 달아주고, 그치? 자, k도 여기다 달 수도 있고 여기다 달 수도 있는데 가능한 좀 쉬운데, 여기다 달면은 k가 x항, y항, 상수항에 세 번 곱해지지만 여기다 달면은 k가 x항, y항, 상수항이 없기 때문에 어, 두 번만 곱해지면 돼요. 훨씬 쉬워지겠지 이쪽이. 맞아? 상수항 쪽에 k가 사라지게 될 테니까. 그럼 따라서 우리가 일단은 교점을 지나는 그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완성을 한 거야. 되겠니? 선생님 아직 K 모르잖아요. 음, K 모르지만 일단 어, 요걸 갖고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거리의 관계식을 한번 완성해 볼 거야. 자, 일단 요부터 좀 정리해 보니까 얘가 어떻게 되니? 이 케이 플러스 일 엑스, x항 y겠지? y항 보니까 마이너스 우리가 k 플러스 일 와이. 어? 그치? 자, 그리고 상수항은 플러스 일, 영 이게 돼버렸어. 현재 내가 할 일은 어? 이 원점과, 원점과 이 직선의 거리를 우리가 완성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 거리를 d라고 해본다면은, 자, 공식 방금 전에 배웠지. 자, 각각 계수의 제곱의 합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의 제곱, 이런 다음에 자, 점을 직선에 대입해서 어? 식을 통째로 대입하니까 절대값 안쪽에 영 들어가니까 통째로 영, 영 들어가니까 통째로 영, 남은 것은 일밖에 없다 이거지. 그치?
자, 이제 요거 모양을 보고 최대 최소를 어떻게 구할지 고민해봤는데, 그러기 전에 식부터 조금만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자. 루트 안쪽에 완전 제곱을 전개해서 더해보면은 이 케이 제곱, 이거 이 케이 제곱, 그러니까 사 케이 제곱, 케이 제곱이니까 오 케이 제곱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니까 플러스 이 케이가 될 것이고, 그치? 상수항 일, 일이니까 더하기 이 분의 일, 이게 돼버릴 거야. 그치? 그럼 이제 우리는 요놈의 어? 최대값을 어떻게 구할지 고민해봤는데, 근데 좀 당황스럽지. 왜냐면은 지금 분수꼴이야. 선생님, 부등식도 없으니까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는 꼴 같은데, 아니 이런 분수꼴의 함수를 우리가 배운 적이 없지 않습니까? 이건데 맞는 얘기인데, 근데 좀 생각해보면은 분수라는 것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니? 분모와 분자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이 분수 전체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이 분수라는 것은 분모와 분자로 이루어져 있고 각각의 역할에 따라서 역할에 의해서 분수가 커질 때 분자와 분모는 어떻게 될까? 이런 고민을 해본다면은 분수 전체가 커지려면 분자는 크면 클수록 분수는 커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분수 전체가 커지려면 분모는 작으면 작을수록 우리가 어, 분수가 커질 수밖에 없는 거야. 즉 이런 분수 형태의 최대 최소가 나온다면은 어, 우리는 어떻게 어, 이런 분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줄 모르니 어떻게 돼? 자, 이 분수를 분모와 분자로 나눠놓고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각각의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를 생각해 본다면은 분수 전체가 커지려면 분자가 클수록 분모는 작을수록, 즉 분자가 크면 클수록 분모가 작으면 작을수록 하는 값이 어떻게 생길까? 이런 고민을 해보면 되는 거지. 근데 또 이런 분수 문제에서 또 중요한 것은 문자가 지금 얘 같은 경우 어, 분모에만 존재하는데 분모와 분자에 둘 다 문자가 존재한다면 얘도 고민하고 얘도 고민하니까 둘을 동시에 고민하다 보면 너무 문제가 헷갈리고 어려워질 수밖에 없게 된다고. 그래서 항상 이런 분수의 최대 최소가 나온다면 우리 이런 고민해야 돼. 혹시 이 새끼를 갖다가 이 새끼를 어떻게 어, 문자를 한쪽에만 남겨놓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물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미 분자는 일로 고정되어 있으니 우리는 분모만 고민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치? 되겠어? 이런 분수꼴의 최대 최소는 우리가 나누어 생각해보자. 그렇다면은 다시 이 문제로 돌아와서, 자, 이놈이 최대가 될 텐데 분자는 일로 고정돼 있다 보니까, 즉 분모에 의해서 이놈이 최대값이 될 텐데, 또 분모가 루트꼴이 이렇게 있는데 어 루트가 있으니까 또 어려워. 분모만 생각하려고 했더니 루트 한 다음에 오 케이 제곱 플러스 이 케이 더하기 이건 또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루트는 어 루트는 어 우리가 분모값에 영향을 주지 않지. 누구? 루트 안에 들어있는 이 알맹이에 의해서 분모의 값이 결정되게 된다고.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루트까지 포함하지 않고 루트 안에 있는 요 알맹이, 요 놈만 고민해 보면은, 이놈에 의해서 분수가 어, 결정되는 거니까 이 분수가 최대되려면은 분모는 작으면 작을수록, 즉 루트 안에 있는 요 안쪽 놈이 작을수록 그런 일이 벌어져. 즉 우리 이 문제 분수가 최대가 되려면은 우리 분모는 최소가 돼야 되는데 그 분모에 루트 알맹이에 있는 오 케이 제곱 플러스 이 케이 더하기 이놈이 최소일 때 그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돼요. 그럼 따라서 우리는 해야 되는 게 뭐야? 요 놈은, 어, 요 놈을 최소값만 구해주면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식의 모양 보니까 아, 한 문자 이 차식, 우리가 앞쪽에서 배웠던 이차함수의 최소값을 이용해서 문제를 마무리할 수 있다 이거지. 되겠지? 그러면은 이제 이 이차함수, 이 덩어리, 즉 이 y가 가장 작을 때 가장 밑에 있으려면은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아래로 볼록이 될 것이고 결과적으로 꼭지점의 y좌표, 즉 k가 축일 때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최소값을 갖다 구하기 위해서는 자, k 축인 순간이니까 축을 축의 방정식에서 k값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이 요놈분의 요놈 이게 돼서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될 테니 저기 y에 응? k에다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을 대입해서 최소값만 구해주면 끝이란 거지. 그럼 너 보면은 오 곱하기 이십오분의 일인 거니까 얘는 오분의 일 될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 플러스 이가 되고 요놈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인 거니까 자, 더해보면은 얘 오분의 십인 거니까 우리가 오분의 구라고 할 수 있겠지. 따라서 요 놈 분수가 최대가 될 때는 분모의 값이 최소인 순간, 즉 이 덩어리가 몇을 가질 때 오분의 구를 가질 때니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집어넣어 보면은 루트 오분의 구분의 일 이게 될 것이고, 자, 조금 정리해 보면은 자, 얘 나오니까 루트 오분의 삼이 될 것이고, 이렇게 분모와 분자를 루트에 곱해주니까 삼분의 루트 오가 바로 이 분수의 최대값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되겠지? 시험에 출제율이 꽤 높은 문제이기 때문에 잘 정리를 해놔야 될 거야. 되겠지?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은, 자, 최대 최소 우리 이 개념이 중요한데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 자주 나오게 될 텐데 졸업할 때까지. 일단은 어떻게 한다? 어? 일반적인 원, 어, 접근 방식이 뭐야? 식의 모양을 놓고 결정한다는 거지. 알겠니? 물론 이 도형의 방정식은 좀 우리가 헷갈리는 것이 막 희한한 도형의 성질을 쓰기도 하는데 그게 사실 되게 드문, 드문 유형이야. 그래서 우리는 항상 최대 최소 어, 문제가 나온다면 어, 지금처럼 거리의 최대값 물어보면은 거리의 관계식부터 세워야 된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놈 거리의 관계식 세우려고 왔더니 누구? 교점을 지난 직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였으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바로 우리가 사용해야 될 거리 공식이니 점은 있지만 식이 없으니 식을 완성할 건데 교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교점 방정식을 이용해서 해서 우리가 이 원점과 거리의 관계식을 완성해놨고 해보니까 아, 이 분수꼴이 나왔는데 분수가 최대가 되려면 한 번에 생각하지 말고 나누어 생각해보니 분자와 분모 역할이 큰데 지금 분자가 고정돼 있으니 이 분수가 최대가 되려면 요 분모, 요 안쪽에 있는 이 루트 안에 있는 놈이 최소가 되는 순간이다. 그래 보니까 얘만 이제 놓고 따로 생각해 보니까 어 이거 너는 한 문자 이 차식, 즉 이차함수 아니냐. 그래서 이차함수의 최소값을 구해서 해결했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되겠죠. 자, 좋습니다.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선생님이 끄도록 할게. 그렇게.